안녕하세요. 기초 프로그래밍부터 배우는 유니티 2D 게임 만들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세 번째 시간에는요, asset store에서 다양한 이런 기사, 뭐 산, 풀 이런 것들이 담겨있는 asset을, 무료 asset을 다운받아서 한번 그 게임 씬에다가 배치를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배치된 게임 object들을 순서들을 조정하는 것까지, sorting layer와 order layer를 통해서 조정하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시간에는요, 요 앞에서 봤듯이 object들을 한번 이제 asset store에서 다운받아서 이제 진짜 게임스러운 object들을 한번 배치를 해보고 레이어 조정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주셔야 될 것은 씬 옆에 asset store 보이시죠? 요 asset store를 클릭 해주신 다음에 요 검색창에다가 뭐라고 입력해 주시냐면 flat platformer라고 검색을 해 주실 거예요. Flat platformer. 자, 검색을 해 주시고, 자, 여기 보면 뭐 다양하게 조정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잠깐 살펴보고 가면요, 요 pricing에서 free asset이라고 눌러야 이제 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무료인 asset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2D가 아니라 뭐 3D를 보고 싶다. All category에서 자, 요거 다 지운 다음에 처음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기서 뭐 3D 관련 asset을 보고 싶다. 그러면 3D 클릭하시고, 뭐 2D asset을 보고 싶다. 2D 클릭하시고요. 뭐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Pricing에서 뭐 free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고, 자, 다시 아까 뭐라고 했죠? Flat platformer를 누르시면 요 녀석이 뜰 거예요. 자, 얘를 클릭하시고, 자, 여기 보면 import라고 나오죠? Import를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에 import 누르시고, 네, 그러면 다 되면 여기 import를 한번 더 눌러 줄게요. 요거 클릭. 그러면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자, import가 이제 끝났고요. 그러면 이제 요 project view에 뭐 이런 이상한 녀석들이 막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하나하나씩 클릭해 보면 뭐 다양하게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여기 이미지 sprite 파일들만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sprite 폴더만 빼고 다 delete를 눌러서 delete 해줄게요. 지워줄게요.
지워주고, 자, 그 다음에 이 sprite 폴더도 여기로 이렇게 빼줄게요. 빼시고 요 상위 폴더였던 platformer 폴더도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는 씬 폴더와 sprite 폴더가 나왔죠. 네, 요거 두 개만 남기시고 다 지워주신 거예요. 요 패키지 폴더 그냥 둘게요. 자, 요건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씬 폴더 먼저 이게 대체 씬이 무엇이냐. 요 씬이라는 거는 샘플 씬이라는 게 맨 처음 생성될 때부터 이 프로젝트 파일을 생성할 때부터 샘플 씬이라는 게 있었는데, 요 녀석이 대체 무엇을 하는 녀석이냐, 잠깐 설명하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엔트리 해보신 학생이 있나요? 자, 엔트리 보시면 장면이 여러 개를 이렇게 둘 수 있거든요. 어떤 거냐면 얘가 이렇게 가다가 뭐 여기 부딪혔다. 그러면 두 번째 장면, 뭐 두 번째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는데 유니티에서도 씬이라는 게 장면이랑 똑같습니다. 요 녀석이 뭐 장애물들을 피해서 여기에 도달을 했다. 그러면 두 번째 스테이지, 두 번째 장면으로 넘어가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요 두 번째 씬으로 넘어갈 수 있게 이 씬을 하나 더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하나하나의 장면들이 바로 씬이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샘플 씬이라는 게 우리가 처음 작업할 샘플 씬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다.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유니티로 돌아오셔서 요 샘플 씬이라는 게 이제 보이죠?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씬의 이름이 이제 샘플 씬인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 설명을 잠깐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조정을 할 때마다 요 카메라가 비율이 지금 자꾸 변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고정시키고 싶다면 요 Free Aspect 얘를 누르셔서 1920에 1080 요걸 눌러주시면 가로 세로 비율이 고정이 될 거예요. 만약 1920에 1080이 없으시다면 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1920, 1080 입력하시고 OK 누르시고 요거 클릭하시면 이제 요걸 조정하셔도 비율이 변하지 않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얘를 배치하러 가봅시다. 자, 무엇을 배치할 거냐면요. 자, 이 캐릭터를 요 sprite에서 다양한 것 중에 캐릭터를 누르시면 여기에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조그맣게 있어요. 요거를 누르시면요, 요 sprite 묶음에서 요 각각의 sprite들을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요 녀석 기사를 이렇게 scene view 쪽으로 끌어다가 놓으면 여기 캐릭터 1이라고 바로 hierarchy에도 뜨는 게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이 기사가 칼도 가지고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 칼을 끌어다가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배경이 될 만한 요런 풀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고, 자, 요 화면 밖으로 삐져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요 우리 game view에서는 이렇게 보일 것이기 때문에 삐져나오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다시 접고 여기서 접고 마운틴이라는 것을 이렇게 뒤에다가 좀 이렇게 한번 깔아 볼게요. 자, 이렇게 깔아주고, 자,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다 가리게 되죠. 우리가 요거를 한번 순서를 조정하는 것도 우리가 해볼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갖다 놓고 일단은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windmill에 요 녀석을 이렇게 배치하고, 풍차도 이렇게, 풍차가 아니라 이게 뭐죠 이게? 회전하는 요 팬도 날개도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뭔가 지금 이상해요. 왜냐면 마운틴이 제 생각엔 맨 뒤로 깔려야 될 것 같은데, 맨 뒤로 깔리고 얘가 이렇게 앞에 있는 게 더 보기가 좋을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순서가 맨 앞으로 와버려서 나머지를 지금 가려버리고 있어요. 어떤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신 어떤 다른 분은 아마 이 플레이어도 이 마운틴이 가려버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냐면, 지금 이 컴퓨터에서 얘가 앞에 있어야 될지 얘가 앞에 있어야 될지를 결정을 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레이어를 조정을 해서 뭐가 앞에 오고 뭐가 뒤에 올지를 조정을 해 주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조정을 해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배워볼게요. 자, 마운틴을 일단 누르신 다음에 이 마운틴 하얗게 떴죠? 요렇게 클릭하셔도 되고 요렇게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order in layer라는 게 있어요. Order in layer라는 걸 마이너스 3 정도로 한번 줘볼게요. 마이너스 3 주니까 얘가 맨 뒤로 가는 게 보이시죠? 네, 맨 뒤로 이제 갔죠, 마운틴이. 자, 그 다음에 얘들을 다시 조금 더 위로 둬서 크기를 이렇게 좀 더 늘리고, 크기를 좀 늘려서 좀 그럴싸하게 조금 만들어 볼게요. 얘도 이쪽으로 옮기고 얘도 이쪽으로 옮겨서, 자, 이제는 조금 레이어라는 것은 이제 배치를 어떻게 할 것이냐, 순서를 정하고 요런 것들을 관리할 하는 건데, 자, 이 레이어의 개념과 이 order in layer, sorting layer에 대해서 조금 PPT로 설명을 한 다음에 배치를 하러 한번 가볼게요.
자, 먼저 레이어는요, 정확히 말하면 이거는 하나의 어떤 층을 말해요. 층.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전에 마운틴이라는 하나의 어떤 층이 있었고 이 풀잎들이라는 하나의 층이 있었는데 이 층이, 이 레이어가 얘보다 앞서서 나왔기 때문에 얘가 얘를 가려버리는 현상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레이어를 조정할 건데, 자, 먼저 order in layer를 한번 먼저 볼게요. Order in layer는요, 이렇게 사물들이 3개 있으면 얘가, 이 플레이어가 얘보다 앞에 오고 얘는 얘보다 앞에 오게 하고 싶어요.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앞에 오게 하고 싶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의 순서를 정해 주어야 돼요. 얘가 1번으로 올 거고 얘가 2번으로 올 거고 얘가 3번으로 올 것이다. 그러면 얘한테 아까 order in layer에서 마이너스 3을 줬었죠. 마이너스 3, 얘를 뭐 0, 얘를 3 이런 식으로 주면 숫자가 높을수록 앞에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숫자가 작을수록 뒤로 밀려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3, 0, 마이너스 3이라고 하면 얘가 숫자가 제일 작으니까 뒤로 갈 것이고 얘가 제일 크니까 앞으로 올 거예요. 물론 이렇게 하지 않고 뭐 2, 1, 0 이런 식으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order in layer를 되게 많이 써요. 레이어 그 순서를 조정할 때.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너무 다양해져서 1, 2, 3, 4, 뭐 5, 6, 7, 8, 9 뭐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은 오브젝트들을 조정해야 될 상황이 오면 조금 이 숫자만 가지고 해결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얘를 1, 1, 1, 1, 1, 1 이런 식으로 조정해 줄 수도 있지만 이 똑같은 1 사이에서도 얘가 뭐 얘보다 앞에 와야 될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엔 1과 1로 두면 안 되겠죠. 자, 이런 경우를 위해서 우리가 sorting layer라는 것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sorting layer는요. 자, order in layer가 우리가 11111, 뭐 1 2 3 3 3 뭐 이렇게 말이 꼬이네요. 네, 번호로 이렇게 저장, 이렇게 순서를 정렬을 했다면 얘네는 이렇게 하나의 플레이어, 예를 들어서 플레이어라는 그룹으로 이렇게 그룹화하는 거예요. 얘들은 무조건 플레이어라는 어떤 레이어를 가진다. 얘들은 뭐 예를 들어서 objects라는 레이어를 가진다. 그래서 이 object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면 이 오브젝트들은 플레이어보다 항상 앞에 있게 된다. 자, 얘들이 오브젝트들이 이 플레이어들을 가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름을 줘서 그룹으로 묶은 다음에 이 그룹에 속한 애들은 모두 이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애들은 얘들보다 앞에 있게 하는 이런 기능을 가진 것이 sorting layer입니다.
자, 그래서 하단에 있을수록 앞으로 튀어나오고 상단에 있을수록 뒤로 깔리는데, 요거는 우리가 유니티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요. 지금 캐릭터가 있고 뭐 이렇게 object들이 이렇게 뒤에 깔릴 녀석들이 있는데, 자, 이 아무나 클릭하시고 sorting layer에서 add sorting layer 누르시고요. 플러스 플레이어 플러스 object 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요렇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캐릭터 두 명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얘를 플레이어라고 하고 나머지 모든 녀석들을 우리가 object라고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얘가 플레이어가 사라졌어요. 어디로 갔을까요? 자, 요거는요. 자, 다시 sorting layer에서 add sorting layer 누르신 다음에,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 있었죠? 하단에 있을수록 앞에 튀어나오고 상단에 있을수록 뒤로 깔린다. 자, 그러면 object들이 하단에 있기 때문에 이 나머지 object들이 플레이어보다 앞으로 튀어나와 버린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플레이어가 맨 앞에 튀어나와야겠죠. 그러면 얘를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끌어다 주면 플레이어가 드디어 앞으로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이 플레이어들을 이번에는 칼이 이렇게 있고 요 몸통이 있는데, 저는 요 칼이 뒤로 갔으면 좋겠어요. 얘도 플레이어고 얘도 플레이어죠. 보시면 얘도 플레이어고 얘도 플레이어예요. 그러면 이때 순서를 이제 order in layer를 써서, 자, 얘가 지금 몸통이 order in layer가 0이고 얘가 만약에 얘도 order in layer가 0인데 얘를 뭐 마이너스 1로 한다. 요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자, 칼이 뒤로 간 게 보이시죠? 이렇게. 자, 이렇게 sorting layer와 order in layer를 이용해서 어떤 object들의 순서를 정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몇 가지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날개가 얘보다 뒤로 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order in layer를 뭐 앞으로 튀어나와라 1 이런 식으로 하고, 자, 요런 부시, 요 풀들도 얘 클릭을 Shift 누른 채로 클릭을 전 했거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얘도 좀 튀어나와라 1 이렇게 하면은 mountain은 0이고 같은 object지만 같은 sorting layer에서 object로 설정되어 있지만 그 object 사이에서도 얘는 1이니까 앞으로 튀어나와라 이렇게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sorting layer와 order in layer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Asset Store에서 다운받아서 이렇게 배치하는 것까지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rigid body 2D와 뭐 collider 2D 요런 component들을 줘서 얘가 중력을 받아서 뚝 떨어지게끔 아니면 뭐랑 충돌하게끔 하는 걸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